아, 오이, 오이, 아유 맛있다. 여기 오이 못 먹는 분 계세요? 제 주변에 오이 못 먹는 사람 2명 있거든요. 오이 못 먹는 사람 2명 있는데 진짜 신기한 게, 한 번은 그 술 먹으러 가가지고 막 이것저것 안주를 좀 시켰는데 뭐였지? 볶음인가 뭐였는데 딱 먹으려고 하는데 아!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왜? 이랬더니 아, 이거 오이 들어갔지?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봐도 오이가 안 보여. 뭐 몰라. 오이 왜? 이랬더니 아, 나 오이 못 먹어 이러는 거예요. 아니, 오이를 못 먹는 거 못 먹는 건데 일단은 이걸 지금 어떻게 알았지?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사장님을 불렀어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이거 혹시 오이 들어갔냐고 그랬더니 아, 예, 오이 들어갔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와, 씨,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알았어? 이랬더니 아, 나 원래 어렸을 때부터 오이 못 먹는다고. 향이 있대요. 막 그 오이에서 나는 뭐라고 비유를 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그 오이 향이 있대요. 이거를 끓이든 볶든 뭔 짓을 하든 간에 이 향이 아무리 뭘 해도 안 없어진대요. 그래서 그게 들어갔으면 그냥 그 자체에서 나는 향이 있어가지고 이 음식을 먹지 못한다 이렇게 돼버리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런 사람이 있고 제 주변에 지금 2명 있습니다. 실제로 오이를 못 먹는 사람이 있구나. 그게 저는 좀 신기하고 재밌었다. 그래서 이제 먹고 나서도 너무 궁금한 거예요. 한 개만 먹어보면 안 되냐고 막 계속 그랬는데 아, 절대 절대. 그래서 먹는 모습까지 못 봤는데 아무튼 그런 오이를 못 먹는 사람의 존재 자체는 확인을 했다. 예, 뭐 요런 말씀 드릴 수 있겠네요. 그분들은 오이 마사지도 안 하나요? 아니, 오이 향을 맡으면은 이게 정신이 나가버리려고 하던데. 오이 비누 당연히 못 쓰겠죠. 아유, 냄새만 맡아도 가버리는 앤데 비누로 이렇게 몸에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그거 감당 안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저는 오이 잘 먹어요. 오향장육 먹으라고요? 오향장육이 뭐지? 무슨 나루토에서 들어본 이름 같아. 오향장육? 아, 무슨 술법 이름인 줄. 야, 이거 그냥 오이랑 고기랑 해가지고, 야, 이런 거 먹이면은 그냥 가버리겠는데? 저는 너무 먹고 싶습니다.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 고기가 일단은 그냥 보통 고기가 아닌 그런 느낌? 근데 이미 이거 주방에서 오이 썰 때 이미 눈치채요. 예. 그 정도더라고요. 진짜로. 아니, 오이 향을 드래곤볼에서 전투력 측정하듯이 거리가 좀 있어도 그냥 바로바로 이게 오이 뭐 음식 딱 지나가. 오이 뭐 있으면 오이. 너무 신기해. 아무튼 <laughs> 오이 감별사 2명 있다.